안녕하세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 모두 잘 지내고 계시죠? 지난 주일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 제2주 나를 사랑하느냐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복음 21장 15절. 그들이 아침을 먹은 뒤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어린 양떼를 먹여라. 예수께서 두 번째로 그에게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쳐라. 예수께서 세 번째로 물으셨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는 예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세 번이나 물으심으로 불안해서 주님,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 양떼를 먹여라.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를 띠고 네가 가고 싶은 곳을 다녔으나 네가 늙어서는 남들이 네 팔을 벌릴 것이고 너를 묶어서 네가 바라지 않는 곳으로 너를 끌고 갈 것이다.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이제 제자들이 갈릴리 바닷가에 가서 고기를 잡고 그렇게 지냈다고 해요. 그런데 새벽에 이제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나타나셔가지고 지금 이 그림을 보면 이렇게 불을 피우시고 그리고서는 이제 제자들을 부르신 거예요. 예, 부르시니까 거기에 있는 제자들, 특히 베드로가 옷을 확 벗어 던지고 헤엄을 쳐가지고 예수님께 달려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 모여가지고 예수님과 같이 이렇게 생선을 거기서 구워서 이렇게 드셨다고 해요.
자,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의 그 본뜻은 뭐냐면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셔가지고 예수님이 그냥 허공에 둥둥 떠 계시는 분이 아니라 이렇게 고기를 잡고 또 밥도 먹고 고기도 구워 먹고 하는 현실의 생활 가운데 계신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러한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냥 공중에 둥 떠 있는 어떤 그런 몽롱한 알쏭달쏭한 그것이 아니라 실제 우리 생활에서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제 그러한 생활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공중에 둥 떠 있으면 안 되고 예수님과 먹고 마시고 하는 것처럼 실제 현실의 생활에서 신앙생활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식사를 하시고 나서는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고 물으셨어요. 몇 번 물으셨냐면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몇 번 물으셨다고 되어 있나요? 세 번 물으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어린이들한테 어려운 질문이지만 한번 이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정말 사실일까요? 정말 예수님이 바닷가에 나타나셔가지고 고기를 굽고 제자들과 같이 고기를 구워 먹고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정확히 잘 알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그때는 사진기나 비디오 같은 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대로 찍어 놓을 수가 없다고요. 그래서 학자들이 연구를 많이 했어요. 공부를 많이 한 선생님들 이야기에 의하면은 이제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이렇게 체험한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했어요. 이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 것이죠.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에는 사실도 있고 또 사실이 아닌 것도 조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듣고 누구한테 이야기를 전하면은 그 이야기 그대로 전할 수가 없잖아요. 비슷하게 전하죠. 그죠? 근데 그것이 몇 번 전해지고 나면 이야기가 조금 이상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사님도 그런 경우가 있는데 한 10년 전에 신학 공부를 했어요. 한 3년 전이군요. 신학 공부를 하게 됐는데 소문이 어떻게 났냐면 목사님이 병원을 하고 있는데 이 병원을 사위한테 물려주고 그리고 나는 미국에 공부하러 갔다. 이런 그 이상한 소문이 난 거예요. 이것은 말을 누군가가 잘못 알아듣고 잘못 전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가 바뀌고 바뀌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에는 사실도 있어요. 거기에 목사님이 신학을 공부한다, 또 병원을 운영한다, 뭐 이런 것은 사실이 들어있잖아요. 그런데 그걸 사위한테 병원을 물려줬다, 이거는 이제 잘못된 거고, 또 미국에 가서 공부한다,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님이 공부한 신학교는 미국에다가 그 등록을 해놓은 학교이긴 하지만은 미국에 가서 공부하는 학교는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전해져 내려오면서 조금 바뀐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거기에 사실도 있어요. 거기에다가 성경을 이렇게 쓰신 분, 성경을 이제 쓰신 분 있잖아요. 저자라고 하는데 저자의 여러 가지 그런 상상력, 이런 이야기를 여기다가 써 놓으면은 이것을 읽는 사람이 많이 도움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상상을 해서 이제 거기다가 써 놓고 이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그런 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이 이야기를 이렇게 읽으면은 이 이야기 속에서 사람들이 무엇을 깨달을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그 메시지예요. 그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그런 방식을 쓰신 거예요. 이것을 복음서 문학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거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이거는 신학교에 가서 좀 배워야 이렇게 아는 이야기인데 우리 어린이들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것을 김종일 목사님이 그러는데 복음서 문학이라고 한다더라. 그 정도만 알고 계세요. 나중에 이제 또 나이가 들면 더 상세히 이제 공부할 기회가 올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 번 물으셔요. 시몬아, 베드로야, 나를 사랑하느냐. 근데 이상한 것은 베드로를 책망하는 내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잖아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섭섭하셨을 거야. 그래서 왜 나를 부인했느냐 하면서 그렇게 물을 수도 있는데 책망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성경 말씀 다른 군데 보면은 세 번 이렇게 부인했다고 해요. 그런데 그때 마침 닭이 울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울었다, 뉘우치고 잘못을 뉘우치고 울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못을 뉘우치면 예수님께서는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예. 우리 어린이들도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살다 보면은 서운한 일이 생겨요. 뭐 형한테 섭섭한 일이 있을 수 있고, 동생한테 섭섭한 일이 있을 수 있고, 엄마나 아빠한테 섭섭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누구라도 먼저 아이고 내가 잘못했구나, 형 내가 잘못했어, 동생 내가 미안해 잘못했어, 이렇게 잘못을 뉘우치면은 깨끗하게 그 용서를 해줄 줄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는 그렇게 주님 앞에 뉘우쳤기 때문에, 물론 주님 앞에서 직접 뉘우친 건 아니지만은 주님이 다 그 마음을 아시잖아요. 그렇게 뉘우쳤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용서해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세 번 질문하셨어요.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세 번 질문하셨거든요. 무슨 뜻일까요? 3은 유대인들한테는 완전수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님이 몸이 아팠는데 세 번 기도했다고 해요. 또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그런 것도 이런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4일이 돼버리면은 예수님은 완전히 이제 죽어버린 것이에요. 근데 3일 만에, 그러니까 3일이라고 하는 그 시간 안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죽음의 권세, 사망의 권세를 이겼다 하는 그런 상징적인 뜻도 있습니다. 또 우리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그 삼위 완전한 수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도 세 번 질문하셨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는 어떻게 대답했나요? 베드로는 <clears throat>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세 번 대답했어요. 예. 베드로도 완전하게 대답한 거예요. 세 번 대답했으니까. 예. 그러면 예수님의 질문에 가장 완전한 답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예수님과 베드로는 서로 사랑하는 관계로 완전히 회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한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내 양을 먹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의 양은 누구겠어요? 이제 주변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제대로 잘 전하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들한테 말씀을 잘 전하라, 이런 그 부탁을 베드로에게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확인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이 세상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 진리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이웃을 사랑하기. 목사님이 수도 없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경천애인. 경천애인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구원 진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베드로가 예수님 사랑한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면 내 양을 먹여라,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기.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여기 사마리아인이 길을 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이렇게 돌봐주고 했던 그런 이야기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런 선한 사마리아인, 착한 사마리아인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그래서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 어린이들 꼭 그렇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주님 물으신다면, 네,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렇게 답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예수님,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어린이들 말씀 듣느라고 수고했습니다. 조금 어려운 내용도 있지만 이해가 되면 다행이고 이해가 안 돼도 할 수 없죠. 나중에 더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4월 10일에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어요. 나라의 큰 행사입니다. 좋은 일꾼들이 뽑힐 수 있도록 우리 어린이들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면 잘 지내시고 다음에 또 봐요.